안녕하세요. 순천창작예술촌 문화예술키트 나의 달콤 스위트홈에서 북바인딩 클래스를 진행하게 된 비 공칠오 공방을 운영하는 서이화입니다. 커버를 만들 때는 하드보드지 두 장, 그리고 봉투, 샌드위치 종이를 준비해주세요. 먼저 이 봉투를 터줄 건데요. 가위를 이용해서 봉투를 뜯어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 주신 뒤 하드보드지 한 장을 올려주세요. 하드보드지에 이 종이를 붙여줄 거라서 어, 위, 아래, 양 옆에 한 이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 공간이 되도록 재단을 해줄게요. 그리고 풀을 준비해줍니다. 풀이 너무 딱딱하신 분들은 이 안에 물을 살짝 넣어서 흔들어주세요. 아주 소량만 넣어주세요. 어느 정도 희석이 됐다 싶으면 뚜껑을 열고 위에 뿌려줄게요. 너무 많은 본드를 부-, 뿌리시면 종이가 울 수 있어요. 그리고 붓을 이용해서 풀을 얇게 펴줍니다. 그리고 뒤집어서 붙여주실게요. 종이가 약간 울지 않도록 본폴더를 이용해서 종이를 잘 펴가면서 붙여줄게요. 뒤로 돌려주신 뒤 내 모퉁이에 여분의 종이를 잘라주실 텐데요. 남아있는 공간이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이렇게 잘라줍니다. 네 부분 모두 잘라주세요.
그리고 옆에 이렇게 남아있는 여부, 여백의 종이를 안쪽으로 붙여줄 거예요. 이때도 본드를 사용해서 그리고 위쪽에 있는 부분을 약간 접어서 위쪽 모서리를 안쪽으로 꼬집어주세요. 네 귀퉁이 모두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주셔야 위에 종이도 붙였을 때 모서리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어요. 남은 부분도 풀칠을 마저 해줄게요. 이렇게 붙여주시면 커버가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커버를 이 크라프트지 바깥쪽에 풀칠을 해서 붙여줄 거예요. 마저 다 다른 쪽도 표지를 만들어 줄게요. 두 번째 커버에는 이렇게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. 원하시는 위치에 문구가 갈 수 있도록 대략적인 위치를 잡아주세요. 저는 포테이토라는 문구가 마음에 들어서 정 위치에 갈 수 있도록 재단을 해줄게요. 뒤집어서 어느 부분에 갈 건지 표시를 살짝씩 해주세요. 처음과 마찬가지로 봉지에 풀칠을 해줄게요. 배송되는 중에 종이에 이렇게 주름이 가 있다면 그 부분을 본폴더로 살살살 눌러주시면 그 부분의 주름이 사라질 거예요.
잘라주신 뒤 위아래 옆에 공간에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여유있게 재단해 줄게요. 그리고 모서리도 잘라줄게요. 꼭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두시는 걸 잊지 마세요. 이렇게 커버 두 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마지막 작업이 남았는데요. 앞에서 만들었던 다이어리에 하드 커버를 붙여주는 겁니다. 이때도 본드를 이용해서 붙여줄 거예요. 제일 끝선에 맞춰서 두지를 붙여주세요. 뒤집어서 바닥에 놓고 또 본폴더로 빠진 곳이 없이 붙여줄게요. 아직은 풀이 마르지 않아서 중간에 이렇게 사이가 뜨는데요. 하루 정도 무거운 책을 위에 올려서 눌러 놓으시면 딱 붙고 예쁜 수제 노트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다 만들어진 노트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자신만의 노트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또한 배우신 방법을 이용해서 특별한 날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선물해도 괜찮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 모두들 수고하셨고요. 다음번에는 더 예쁜 노트를 만나보시길 기도할게요. 감사합니다.